자, 방정식 그리고 부등식을 함수로 이해하는 것에 대해서 고민을 해볼 건데, 우리가 이게 수학에서요 가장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 우리가 결국 다루는 게 전부 다 뭐야? 방정식하고 함수일 거 아니에요. 그럼 왜 중요하냐? 우리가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 이거를 뭐라고 생각합니까? 2차 방정식이라고 생각하죠. 그럼 2차 방정식에 뭐를 구한다고 해요? 근 또는 해를 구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거를 방정식을요, 뭐로 이해를 하셔야 돼? 함수로 이해를 하시면은 수학이 굉장히 발전합니다. 무슨 말이냐? 요거를 2차 방정식을 푼다 이러잖아요. 2차 방정식을 푼다. 2차 방정식을 푼다는 거는 근 또는 해를 구하는 거다. 이렇게 하는데요. 우리가 이거를 이제 어떻게 바라볼 거냐면은 y는 요런 그래프하고 y는 요런 그래프의 교점이라고 생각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요거는 뭐예요? 포물선이죠. 그럼 요거는 뭐예요? X축이란 말이야. Y는 0이라는 X축이죠. 그러면은 이거를 X축과 포물선에 뭐로 생각한다? 교점으로 생각합니다. 자, 이거를 함수로 이해하는 거는 어떻게 이해하는 거다? 이 2차 방정식의 근 또는 뭐 해는 2차 함수와 포물선과 x축의 교점의 x좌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요거 따로 써줘야 되는데, 2차, 아니 그냥 2차 말고 나머지도 마찬가지야. 방정식의 해라는 거는, 근데 이거에다가 살짝 요려 볼게요. 연립방정식이요. 선생님 2차 방정식이었는데, 아니야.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y잖아요. 여기는 y는 0이잖아요. 그럼 y는 0을 여기다 대입하면은 이게 뭐가 돼버려요? 이건 연립방정식이지? 연립방정식이에요. 그럼 연립방정식이 2차 방정식 형태로 돼 있는 거야. 됐어요? 그러면은 연립방정식의 해는 뭐라고 생각하면 되면은 함수의 교점의 x좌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너무너무 important해요. 이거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고3들도 수학적 기초가 좀 약한 학생들은요, 요거를 반드시 개념 정리를 하도록 만들어 줍니다. 그러므로 얼마나 중요한 거겠어? 그러면은 지워봅시다. 지워보면은 자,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방정식의 해는 함수의 뭐야? 교점의 x좌표다. 그러면 이거는 중요하니까 다시 여기 써놓고, 무슨 방정식? 연립방정식의 해는 뭐하고 같다? 함수의 교점의 x좌표와 같다. 이거 진짜 별 5개가 아니라 별 10개야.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너무너무 중요해. 왜 중요하냐? 이제 앞으로 모든 문제가 함수 용어로 돼 있잖아요. 함수 용어. 그럼 함수 용어가 아니라 용어. 함수 용어로 돼 있으면은 함수 용어라는 건 뭐야? 만난다. 교점의 x좌표다. 그러면은 이거 뭐로 풀어요? 방정식으로 풀어야 돼. 방정식적인 방법으로. 그럼 무슨 방정식? 연립방정식. 만난다, 교점이다 그러면은 뭐야? 연립해가지고 연립방정식으로 푸는 거구나. 그 다음 방정식 용어로 나왔어요. 방정식 용어로 나왔어. 그러면은 뭐다? 해가 양근 아니, 이거부터 하자. 해가 뭐 두 개, 한 개, 빵 개 또는 근이 모두 양근, 모두 양근, 모두 음근, 양근 하나, 음근 하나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뭐로 푸는 거야? 함수로 뭐를 그려서 그래프를 그려서 풀어라. 에. 자, 이거 고쳐주는데 되게 시간 걸려요. 자, 함수 용어로 문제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방정식으로 풀 거고요. 방정식으로 나왔어요. 용어가 방정식 용어로 나왔어요. 그러면은 그래프로 풀 거다. 그래서 미분의 마지막 단계 보면은요. 미분의 활용 쪽 보면은 도함수의 활용 보면은 뭐야? 두 근 모두 양이 되도록, 두 근 모두 음이 되도록, 두 근이 양근 하나, 음근 하나가 되도록 방정식 용어잖아. 근데 미분을 통해서 그래프 그려가지고 푸는 거잖아요. 이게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이거는 지우지 않을 거예요. 지우지 않고 여기 이렇게 방정식과 부등식을 이렇게 해석을 할 거라는 거지. 그럼 한번 봅시다. 이거 고1 때 헤매는 사람 되게 많아요. 그런데 한꺼번에 이렇게 선생님은 정리해 주는 걸 무지 좋아합니다. 간단할수록 좋은 거잖아. 자, 요거의 해라고 그랬어요. 요거의 해를 해석을 할 거야. 이거하고 이거 뭐야? 포물선하고 뭐지? X축과의 교점으로 이해할 거야. 그러면은 판별식이 양이면은 뭐라고 했어요? 해가 두 개라고 했으니까 교점이 몇 개? 두 개. 그러면 어떻게 그리면 돼? 이렇게 알파, 베타. 그죠? 그 다음 판별식이 0이면은 뭐야? 해가 하나가 아니라 뭐야? 서로 같은 해가 두 개예요. 중근이지. 그럼 중근이면 어떻게 됐어? 이렇게 X축하고 포물선이 몇 점에서? 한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 그럼 판별식이 음이면은 지금 A가 양인 거를 가정해 가지고 풀 거야. 그러면은 뭐야? X축하고 만나지 않아야 되니까 요래 되겠네. 그래서 이렇게 방정식 형태로 되어 있는 거를 뭐로 이해했어요? 함수적인 거로 이해를 했어요. 이해를 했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나머지도 다 똑같이 어떻게 해석할 거야? 요런 포물선하고 요거하고요, 관계예요. 그러면은 포물선과 X축과의 관계야. 그러면은 자, 이렇게 돼 있잖아.
함수는 이렇게 될 거고, 요것이 뭐야? 포물선이 x축보다 크다는 거는 포물선이 x축보다 뭐야? 위에 있는 부분, 이거 물어보는 거예요. 위에 있어야 큰 거잖아. 그러면 어디야? 여기하고 여기잖아요. 알파하고 베타잖아요. 그럴 때 x값은 어떻게 해요? 여기하고 여기잖아요. 그럼 x는요, 알파보다 작고요. x는 베타보다 커요. 이렇게 푸는 거잖아. 우리가 뭐야? 가의 범위 이거로 풀라고 하잖아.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이렇게 가의 범위로 푼 거야. 맞아? 그러면 이제 다시 또 포물선이 x축보다 위에 있거나 뭐야? 같은 거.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그려봤더니 어떻게 됐어요? 여기서는 빵꾸뻥, 여기서는 빵꾸뻥 했는데 지금 같아도 된대요. 같아도 된대요. 알파, 베타. 그러면은 x의 범위는 여기하고 여기잖아요. 그럼 x는 알파보다 작거나 같고요. X는 베타보다 크거나 같아요. 이렇게 되는 거지. 자, 또 해봅시다. 요거는 포물선이 x축보다 어디에 있는 거야? 아래에 있는 거지. 다시 두 점에서 만나고 있으니까 이렇게 그리고요. 아래에 있는 부분은 여기잖아요. 그러면은 x의 범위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빵꾸뻥 해가지고 알파, 베타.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푸니? 사이 범위로 풀죠. 그럼 x는 알파하고 베타의 사이 범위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 다음 마지막 어떻게 돼? 여기가 다시 또 일관성을 위해서 이렇게 포물선하고 요래 요래 그리는데 어떻게 돼요? 이번에는 포함해도 된다. 알파하고 베타. 그럼 해가 어떻게 돼요? X는 포함하세요. 알파, 베타. 자, 방정식을 그래프로 이해하니까 어떻게 됐어? 해가 두 개니까 해가 두 개가 되도록 그렸어요. 그러면 여기가 알파, 여기가 베타. 그러면은 이것들은 전부 다 뭐 하는 거냐면은요, 방정식이 아니라 부등식이 아니라 방정식과 부등식을 뭐로 이해한 거예요? 전부 다 함수로 이해한 거예요. 함수로 이해한 거다. 함수로 이해한 거다. 맞아요? 다시 요거 중근을 가지면은 x축하고 그래프가 어떻게 돼? 이렇게 중근에서 만나는, 알파에서 만나는 이런 형태겠지. 자, 그러면은 그래프를 해석을 한다 이거야. 요래 돼가지고 요래된 그래프다.
그러면은 요거가 위에 있는 거라 했지. 그럼 위에 있는 거는 어디야? 여기하고 여기인데 같지는 않으니까 빵꾸뽕. 그러면 여기가 알파이면 어떻게 돼요? X는 알파를 제외한 모든 실수 x값은 제외한 모든, 이쁘게 씁시다. 모든 실수 요러죠. 근데 여기는 지금 같아도 되니까 위고 같아도 되니까 뭐야? 모든 실수가 되겠죠. 그 다음 아래에 있어야 되는데 요 그래프가 아래에 있는 놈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면 요거는 해가 없다. 그 다음 여기는 같아도 되니까 같은 거는 한 개 있죠. 어디? 알파, 알파, 알파가 뭐야? 같죠? 그러면은 뭐야? X는 알파다. 부등식이었는데 해가 하나인 꼴이야. 자, 이제 마지막 자, 요렇게 그려가지고 포물선 위에 있는 거는 뭐야? 모든 실수죠. 포물선 위에 있거나 같은 거는 뭐야? 여기도 모든 실수가 되죠. 그 다음에 포물선이 아래에 있는 거 없죠. 그래서 해가 없다. 포물선이 같거나 같은 데도 없고 아래에 있는 것도 없다. 그래서 해가 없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그림은 이렇게 될 거다. 선생님이 가끔 여기를 설명할 때요. 이거를 이렇게 이해, 함수적으로 이런 이해가 없으면요. 이런 이해가 없으면은 함수를 이해하는 게 습관이 안 된 사람은 선생님 어려워요. difficult해요. 이런단 말이야. 어? 이게 뭐예요? 응? 함수로 이해를 해야 요런 거 외울 필요 없이, 요런 거 외울 필요 없이, 요런 거 외울 필요 없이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게 된다. 이거 지워졌네. 자, 그러면은 이게 왜 중요하냐? 고1 때만 나오는 게 아니라 고2 때, 고3 때 이거 마르고 닳도록 하는데, 마르고 닳도록 하는데 모두 틀린단 말이야. 자, 모든 실수 이런 말이 나왔으면은 밑줄 짝 합니다. 밑줄 짝 해서 이게 등호로 연결돼 있으면은 뭐가 될 거고, 항등식이 될 거고, 부등호로 연결돼 있으면은 절대 부등식이라고 합니다. 절대 부등식이라고 한다.
그래서 모든 실수에 밑줄 안 그으면은 뭐야? 군밤을 때려줍니다. 잊지 말라는 의미지. 그러면은 이거 나오면은 참 힘들어하는데, 모든 실수에 대해서 포물선이 X축보다 위에 있어. 그럼 여러분이 그림 그리면 돼요. 이렇게 그림 그리면 되지. 그럼 어떻게 돼? A 값은 양수가 돼야 되겠고 A가 0이 아니라는 소리밖에 없잖아. A가 0이 되고 만났어 안 만났어? 안 만났지. 판별식 요러면 됩니다. 끝. 그런데요, 이게 대단히 이게 한 엄청나게 나올 거예요. 어디서 나오느냐? 로그에서도 나오고요. 또 역함수 미분 초반에도 요 똑같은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모든 실수 밑줄하고 모든 실수에 대해서 어떻게 부등식이 아니야. 포물선이 X축보다 항상 위에 있는 거. 그러면은 그래프를 통해 이해하고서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이해하면은 절대로 안 잊어버리지. 근데 이거를 고1 때 잘못 배우면은 또 틀리고 또 틀리고 또 틀리고. 그래서 아, 판별식 음 쓰는 거예요? 외우려고 해. 그럼 내가 음을 쓴다고 하면 음을 쓸 거야? 양을 쓴다 하면 양을 쓸 거야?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1번은 대단히 앞으로 많이 나올 내용이고요. 2번은 역시 모든 실수 뭐에 밑줄 이렇게 긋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석한다? 포물선이 X축보다 아래에 있어야 돼요. 그럼 X축 그리고 포물선이 항상 아래에 있는 건 이런 형태밖에 없잖아. 그러면은 뭐야? A는 위로 볼록하니까 음이 돼야 되고요. 판별식은 만나지 않으니까 음이잖아. 교점이 없으니까. 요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고1 때 나오고, 요거는 2학년, 3학년 계속해서 나올 건데, 잘못 배운 사람은 어떻게 한다? 나올 때마다 어? 판별식 음 쓰는 거예요? 아니 뭐 왜 자꾸 외우려고 하냐고. 이해하려고 해야지. 그러면은 뭐다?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친절하게 또 이야기해 줄게. 너무 친절해서 탈이야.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렇게 되어 있으면 포물선이 x축보다 위에 있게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아, 이렇게 되려면 이렇게 돼야 되는구나. 그래서 판별식이 음이 돼야 되는구나. 만나지 않는구나. 만나지 않는다는 거는 뭐야? 해가 없다는 거구나. 해가 없으려면은 만나지 않는다. 해가 없다. 해가 없으려면 판별식이 음이구나. 만나지 않잖아요.
응? 함수형으로 되어 있는 걸 해가 없다고 방정식형으로 생각해가지고 판별식은 여기까지 오면은 잊어버리고 싶어도 못 잊어요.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해줬어요. 우리 이거 수학 기초가 약한 학생들은 전부 다 여기서 힘들고 어렵고 difficult하게 느끼는 거야. 아무것도 아닌데. 제발 이 수업 명심을 해가지고 어떻게 한다? 함수용으로 돼 있으면은 방정식으로 푸는 거고요. 방정식용으로 돼 있으면은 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해서 푸는 거다. 머릿속에 들어갔죠? 수고했어요.